여러분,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건강 정보가 아닙니다. 조용히 몸속에서 나이를 끌어당기던 힘이 사라지고, 잠에서 깨도 몸이 가뿐하고, 식사 후에 더부룩함이 사라지고, 밤마다 쌓이던 피로가 마치 문 밖을 나간 것처럼 가벼워지는 변화. 그 변화가 여러분 몸에서 실제로 일어날 수 있다면 어떠시겠습니까? 내 나이에 그게 가능해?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으시지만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는 몸이 스스로 회복하는 능력을 되살리는 법입니다. 특별한 약도 특별한 기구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집에서 할 수 있는 몇 가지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몸에서 염증이라는 오래된 적을 밀어내고 결국엔 노화의 속도까지 늦춰줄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이 이야기는 가볍게 웃고 지나가기엔 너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마주하는 수많은 질병들, 혈압, 당뇨, 관절통, 불면, 소화장애, 만성피로, 이 모든 것의 바닥에는 한 가지 공통된 흐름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흐름이 바로 만성적인 염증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그 염증이 어떻게 우리 몸을 지치게 만들고 어떻게 마음까지 흔들어 놓으며 어떻게 생활 전체의 리듬을 무너뜨리는지, 그리고 무엇보다 어떻게 되돌릴 수 있는지 차근차근 라디오 듣듯이 편안하게 풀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준비해야 할 건 하나입니다. 한 시간쯤은 내 몸 이야기를 들어보겠다. 이 마음이면 충분합니다. 일 장. 우리가 늙는 이유 중 가장 조용한 범인. 나이가 들수록 몸은 천천히 굳어갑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원래 부드럽던 관절이 뻣뻣하고 식사 후엔 속이 늘 더부룩하고 별일 아닌데도 마음이 가라앉고 불안해질 때가 많아지죠. 많은 분들이 이것을 단순히 나이 탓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연구자들은 조금 다르게 말합니다. 이 모든 현상에는 공통된 신호가 있다. 그 신호가 바로 만성염증이다. 염증이라고 하면 보통 상처가 곪거나 다친 부위가 붓는 것을 떠올리시죠? 맞습니다. 그게 급성염증입니다. 몸이 스스로를 보호하려고 내는 반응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염증이 끝나지 않을 때입니다. 손상도 없고 감염도 없는데 우리 몸은 계속해서 문제가 있다고 착각하고 면역 신호를 내보내기 시작합니다. 그 신호가 피 속에 떠다니기 시작하면 문제는 전혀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머리가 멍해지고 집중이 흐트러지고 다리가 오래 걷지 않아도 붓고 관절이 이유 없이 욱신거리고 속이 더부룩하고 가스가 차고 갑자기 화가 치밀거나 불안감이 밀려오고, 이 변화들이 어디선가 한 번쯤은 겪어보신 것들일 겁니다. 많은 분들은 이것을 체력이 떨어졌나? 잠이 부족했나?
기분이 예민해졌나? 이렇게 넘기곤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증상들이 모두 한 줄로 이어져 있다는 사실을 오늘 알게 되실 겁니다. 이 장. 염증이란 도대체 무엇인가? 우리 몸이 감염이나 상처를 처리할 때 면역세포는 문제 부위에 모여들어 병원균을 없애고 상처를 막고 회복을 돕는 여러 신호 물질을 내보냅니다. 여기까지는 아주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문제는 이 싸움이 끝나지 않을 때입니다. 평소 생활습관, 스트레스, 잘못된 식습관, 오래된 소화 문제, 수면 부족 혹은 치료되지 않은 작은 염증들이 계속해서 남아있으면 몸은 끝없이 비상신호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그때 만들어지는 것이 혈액 속을 떠다니는 염증 신호 물질입니다. 이 물질은 좋은 역할도 하지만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몸 구석구석을 돌아다니며 정상 세포에게도 문제가 있다고 거짓 신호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그 결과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뇌는 피곤한 느낌을 느끼고 혈관은 수축하며 소화 기능은 떨어지고 관절은 부드러움을 잃고 장은 평소보다 예민해지고 면역은 과도하게 활성화되거나 반대로 무너집니다. 이제 하나씩 천천히 풀어보겠습니다. 삼 장. 뇌에서 일어나는 변화, 기억력, 집중력, 감정. 혹시 최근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분명 뭘 하려고 자리에서 일어났는데 까먹는다. 예전처럼 집중이 오래가지 않는다. 말하려던 단어가 혀끝에서 맴돈다. 괜히 불안하고 괜히 예민해진다. 피곤한데 잠이 깊게 들지 않는다. 이런 변화가 단순한 나이 때문일 수도 있지만 염증 신호가 뇌에 영향을 미칠 때 나타나는 대표적 현상이기도 합니다. 염증 물질이 혈액을 타고 뇌로 들어가면 뇌의 신호 전달 속도가 느려지고 뇌 안의 미세한 면역세포들이 과도하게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그 결과로 감정이 예민해지고 생각이 복잡해지고 기억이 흐릿해지고 피로가 쉽게 쌓입니다. 많은 분들이 내가 멍청해졌나? 하시지만 아닙니다. 뇌가 지친 겁니다. 뇌는 늘 피를 통해 산소와 영양을 받는데 염증이 있을 때는 이 공급이 원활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이 변화는 되돌릴 수 있습니다. 뇌는 평생 재생합니다. 조건만 맞으면 다시 맑아질 수 있습니다. 사 장. 장에서 일어나는 변화, 더부룩함, 변비, 설사, 가스. 아마 가장 많이 겪으시는 부분일 겁니다. 먹기만 하면 더부룩해요. 가스가 차요. 변비였다가 설사였다가 왔다 갔다 해요. 이 모든 것이 염증과 관련 있습니다.
장은 우리 몸 면역의 큰 부분을 담당하고 있는데 장이 스트레스 받으면 염증 신호 물질들이 장 점막을 더 민감하게 만들고 장 운동을 불규칙하게 만듭니다. 그 결과 소화는 느려지고 독소 배출이 원활하지 못하며 장이 제 역할을 못하게 됩니다. 장 점막이 예민해지면 염증 물질이 혈액으로 스며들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그러면 몸 전체의 염증이 더 심해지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하지만 여기에도 희망이 있습니다. 장이 회복되면 소화가 편안해지고 가스가 줄고 몸의 전체 피로도 떨어지고 피부까지 좋아집니다. 오늘 소개할 세 가지 실천법 중 장이 회복되는 원리도 포함되어 있으니 끝까지 들어보셔야 합니다. 오 장 관절에서 일어나는 변화, 뻣뻣함, 통증, 부기. 내가 무릎을 많이 썼나? 손가락 관절이 왜 이렇게 아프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 역시 염증이 관절에 영향을 미치는 전형적인 신호입니다. 염증 물질은 관절의 윤활막을 자극하고 미세한 붓기를 만들며 관절의 부드러움을 떨어뜨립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유난히 관절이 뻣뻣하고 손가락이 잘 굽혀지지 않고 무릎이 계단에서 욱신거리기도 합니다. 여기서 핵심은 이것이 단순히 나이를 먹어서 일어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몸속 염증량이 줄어들면 관절은 다시 부드러워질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경험합니다. 몸이 가벼워졌다. 아침에 일어나도 통증이 덜하다. 걷기가 수월해졌다. 이건 기적이 아니고 회복입니다. 몸이 가진 원래 능력이 돌아오는 겁니다. 육 장 혈관에서 일어나는 변화, 피가 돌지 않을 때 벌어지는 일. 우리 몸의 모든 장기와 조직은 피가 통해야 살아 있습니다. 산소도 영양도 노폐물 배출도 모두 혈류를 통해 이루어지죠. 그런데 염증이 오래되면 혈관 벽을 구성하는 세포들이 예민해지고 혈관은 부드럽게 열리지 못한 채 오랫동안 수축 상태에 머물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손끝, 발끝이 유난히 차가워지고 머리가 맑지 않고 무겁고 걸을 때 다리가 쉽게 붓고 앉아 있다 일어나면 어지럽고 밤에 손발이 저리기까지 합니다. 이 변화들을 겪으면서도 대부분은 혈액순환이 안 되나 보네라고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원인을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면 바로 지속적인 염증 반응이 혈관을 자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혈관은 고무줄처럼 부드럽게 늘었다 줄었다 해야 합니다.
그런데 염증이 혈관을 반복적으로 자극하면 이 고무줄이 점점 뻣뻣해지죠. 혈관이 뻣뻣해지면 심장은 더 세게 피를 밀어내야 하고 결과적으로 피로감과 두근거림까지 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혈관은 회복하는 기관입니다. 상처를 받았던 혈관도 적절한 조건만 갖추면 다시 부드러워집니다. 우리가 오늘 소개할 세 가지 실천법은 바로 그 혈관의 회복 조건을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칠 장. 스트레스가 염증을 키우는 메커니즘. 스트레스 많이 받으면 병난다. 누구나 알고 있지만 정확히 왜인지 아는 분들은 많지 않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은 지금 위험 상황이다라고 판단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을 지속적으로 분비합니다. 이 코르티솔이 짧게 나오면 몸의 긴장을 풀어주고 유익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오랫동안 분비되면 염증의 불을 계속 타오르게 하는 기름이 됩니다. 코르티솔은 장을 예민하게 만들고 혈관을 수축시키고 면역세포가 필요 이상으로 반응하게 만들고 뇌 기능을 떨어뜨리고 피로를 크게 만듭니다. 그래서 스트레스가 많은 날은 배가 더부룩하고 머리가 아프고 잠이 잘 오지 않고 관절이 더 욱신거리는 겁니다. 몸 전체가 스트레스에 민감해진 상태에서는 작은 자극도 크게 느껴지고 이것이 다시 염증을 증가시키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할 세 가지 방법 중 두 가지가 바로 이 스트레스 마이너스 염증 악순환을 끊는데 탁월한 효과를 가진 방법입니다. 팔 장. 만성 염증의 신호들 요약. 지금까지 설명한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만성 염증은 다음과 같은 신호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아침에 몸이 유난히 뻣뻣하다. 식사 후 더부룩함이 오래간다. 집중력, 기억력이 떨어졌다. 이유 없는 불안이 반복된다. 손발이 차갑다. 관절이 이유 없이 아프다. 변비와 설사가 왔다 갔다 한다. 가스가 잦다. 피부가 거칠어지거나 트러블이 난다. 피로가 오래간다. 잠들기 어렵거나 자주 깨게 된다. 이 모든 현상이 서로 다른 문제처럼 보이지만 한 줄로 이어보면 결국 만성 염증이라는 하나의 뿌리에서 시작합니다. 따라서 염증을 낮추면 이 많은 문제들이 한꺼번에 개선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어떻게 낮출 것인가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구 장 염증을 뿌리째 약하게 만드는 세 가지 실천법. 이 세 가지는 복잡하지 않습니다. 약이 필요하지도 않고 특별한 운동이나 비싼 보조식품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평소 생활 속에서 지금 이 순간부터 적용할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 실천법 첫 번째, 하루 종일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시면 생기는 변화. 여기서 말하는 따뜻한 물은 입에 대지 않을 정도의 온도, 마치 국물을 떠먹을 때 느껴지는 정도의 따뜻함입니다. 이 방법은 매우 간단하지만 많은 분들이 직접 실천해 보신 후 이게 이렇게 효과가 있다고 하실 정도로 확실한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왜 효과가 있을까? 첫째, 따뜻한 물은 혈관을 부드럽게 열어줍니다. 혈관이 조금만 따뜻함을 느껴도 몸은 자연스럽게 이완 신호를 보내 혈관을 넓혀줍니다. 그 결과 피가 더 고르게 돌고 부드러운 혈류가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둘째, 림프 흐름이 개선됩니다. 림프는 우리 몸의 하수도 역할을 합니다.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시면 림프관이 살짝 열리고 그동안 세포 사이에 쌓여있던 노폐물이 조금씩 배출되기 시작합니다. 이 과정에서 갈증이 심하게 느껴지는 분도 있습니다. 이건 나쁜 신호가 아니라 노폐물이 빠져나가며 몸이 수분을 더 요구하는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셋째, 장은 따뜻함을 매우 좋아합니다. 따뜻한 물이 들어오면 장 운동이 부드러워지고 소화 효소가 더 잘 분비됩니다. 그 결과 가스 감소, 변비 완화, 더부룩함 완화, 장 점막 회복, 이런 변화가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넷째, 따뜻한 물은 스트레스 신호를 낮춥니다. 몸이 따뜻함을 느끼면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서 코르티솔 분비가 줄어듭니다. 즉, 스트레스가 줄어드는 겁니다. 어떻게 마시면 될까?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말고 십 분에서 십오 분 간격으로 몇 모금씩 마시는 방식, 이게 가장 좋습니다. 큰 물병에 따뜻한 물을 담고 하루 종일 조금씩 마셔보세요. 삼 일 정도만 지나도 예상치 못한 변화들이 느껴질 겁니다. 실천법 두 번째, 자연과 조금 더 가까이 지내기. 이 방법은 의외일 수 있습니다. 자연과 가까워지는 게 염증에 무슨 상관이 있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하지만 관계가 있습니다. 아주 깊게요. 우리 몸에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미생물이 삽니다. 장, 피부, 코, 입, 폐. 이 미생물들은 우리의 면역을 조절하고 염증 신호를 안정시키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현대인은 너무 깨끗하게 살고 너무 항균 제품을 많이 사용하고 너무 자연과 멀어져 있습니다. 과도하게 깨끗한 환경은 면역을 혼란스럽게 만들고 염증을 쉽게 일으키는 환경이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적당한 자연 노출입니다. 화분 흙을 만져보기, 집 근처 공원에서 식물을 자주 바라보기, 반려동물과 교감하기, 나무를 손으로 만져보기. 이렇게 단순한 행동들만으로도 우리 몸의 미생물 구성은 다양해지고 면역은 더 안정적인 패턴을 갖게 됩니다. 그 결과 몸은 과도하게 반응하지 않고 염증량이 자연스럽게 낮아집니다. 실천법 세 번째, 열세 시간 이상의 부드러운 단식. 이 단식은 굶는 고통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식사와 식사 사이의 공백을 열세 시간 이상 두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저녁 여덟 시에 식사했다면 다음 날 오전 아홉 시 이전에는 먹지 않는 방식입니다. 왜 이것이 중요할까요? 그 이유는 몸이 소화를 멈추면 그제야 세포 청소 모드가 켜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몸은 에너지 대부분을 소화에 사용합니다. 그래서 다른 세포 수리 작업은 거의 쉬게 되죠. 하지만 공복이 일정 시간 이상 이어지면 몸은 그제야 낡은 단백질, 손상된 세포 조각, 염증을 만드는 잔여물들을 스스로 청소하는 모드로 전환합니다. 이 과정을 자가 정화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이 정화 과정은 염증을 낮추고 장기를 쉬게 하고 혈관 부담을 줄이고 세포 회복력을 높입니다. 특히 시니어에게 너무나 중요한 노화 속도를 늦추는데 실제 효과가 있다는 것이 많은 연구에서 확인되었습니다. 부담 없이 시작하시려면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만 열세 시간 공복을 유지해 보세요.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을 직접 경험하게 될 겁니다. 십 장. 세 가지를 병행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세 가지를 동시에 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두 가지 정도만 묶어도 몸은 빠르게 반응합니다. 특히 따뜻한 물, 자연과의 접촉, 열세 시간 단식, 이 세 가지는 서로를 보완해 몸 전체를 회복시키는 흐름을 만듭니다. 이 세 가지가 활성화되면 다음과 같은 변화가 나타납니다.
아침 몸의 뻣뻣함 감소, 소화 편안함 증가, 장 운동 개선, 불안감 완화, 집중력 회복, 손발 저림 감소, 관절 통증 감소, 가벼운 기운 회복, 피부 톤 개선, 피로도 감소. 이 변화는 하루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삼 일, 일주일, 삼 주 이렇게 시간이 지날수록 몸은 분명히 다른 언어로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십일 장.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마지막 이야기. 제가 오늘 드린 이야기는 그저 건강에 좋은 팁이 아닙니다. 여러분 몸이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길을 다시 열어주는 과정입니다. 우리는 살아오면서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들을 너무 오래 무시해 왔습니다. 조금 아프면 참았고, 조금 불편하면 넘겼고, 조금 피곤하면 나이가 들었나 보다 하고 위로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몸은 어떤 나이라도 회복하려는 힘이 있습니다. 그 힘은 조금의 따뜻함, 조금의 여유, 조금의 자연, 그리고 조금의 공복으로 다시 깨어납니다. 여러분의 남은 생이 더 가볍고 더 편안하고 더 기운찬 날들로 채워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제가 늘 기원하겠습니다.